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데이터 임팩트.
<laughs> 데이터 임팩트.
안녕하세요.
이 흔들리면 나중에
<laughs> 아니, 가끔 이렇게 헷갈리죠?
아, 헷갈려, 헷갈려.
매번 하는데도.
이게 또 맞, 이게 맞히는 것도 쉽지 않고 사인을 좀, 좀 주세요.
네. <laughs> 아니요, 잘하셨는데 저희가 좀 어리버리 어리버리.
네, 하여튼 뭐 그래요. 한 주 동안 뭐 별일 없으셨어요?
네, 잘 있었습니다.
네, 그래요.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어요.
음, 이 방송이 언제 되려나? 하여튼 십이월 중순에 될 텐데 크리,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 추울 때죠. 아, 성탄절.
음,
아, 예, 네, 늘 느끼는 거지만 해가 갈수록 성탄 느낌들이
옛날 같지가 않죠, 성탄절이? 음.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아니에요. 그래도 예전엔 음, 벌써 십이월쯤 되면 막 여기저기서 그런 광고도 많이 나오고.
음, 음, 음. 그 성시화에서 이번에 그 철도길 가운데 뭐 공연장 비슷하게 이렇게 분수대 막 있는데 거기다 아주 이쁘게 해놨어요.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밤에 한번 가봤는데 너무 이뻐.
아주 좋아요. 네, 네,
사진 막 찍고 그랬는데 밤에 한번 가세요.
네.
철도길 좋습니다.
포항 좋아요.
예. 예. 근데 지난번에 시장님 만났는데 시장님 헌정방송 우리 한 거, 아, 그 얘기를 못했네.
네. <laughs>
우리 시장님 헌정방송. <laughs> 아, 그러니까 선거철도 됐고 그래서 아마 오, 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한번 모시죠. 네, 데이터 임팩트에.
연말 특집으로 한번 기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새신자 조사예요. 아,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게 연말에 우리 통계 또 한번 내고, 예, 올해 어떻게 전도를 좀, 좀 하셨나요?
음. 아유, 잘 많이 못했습니다.
아, 노, 노력은 좀 열심히 기도도 하고.
네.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전도하기 쉽지 않죠.
아, 어려워요.
누가 그러더라고. 자기 나이만큼 전도해야 된다.
<laughs> 어머.
이제 내년이면 이제 오자 다시잖아요.
네, 그렇죠.
예. <laughs> 자, 보겠습니다. 교회를 찾는 사람들, 종교에 대한 관심과 무관하다.
음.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종교에 관심이 없이 그냥 어떤 계기를 통해서 교회에 온다는 그런.
꼭 관심 있는 사람만 오는 건 아니고, 관심이 없어도, 어, 그냥 어떤 계기 선물 받으러 <laughs> 올 수도 있고, 예, 그냥 이렇게 왔는데 딱, 딱 걸릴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그렇죠. 군대에서 초코파이 먹으러 오는.
그렇지, 그렇지.
네.
초코파이. 예. 그러니까, 어, 교회 출석 전 종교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었다가 삼십 퍼센트나 돼요. 별로 없었다가 삼십삼 퍼센트. 와.
음.
있었던 사람들이 사십 퍼센트가 안 돼. 육 대 사가 안 되는 거죠.
음.
없었던 사람들이 더 많은 거죠.
아, 아예 그냥 무교인 분들인 거죠.
그러니까 관심조차 없는.
네. 네.
예. 교회 출석 전 귀신, 천국, 지옥 등 초월세계 및 초월적 존재에 대한 인식이 믿었다가 오십삼 퍼센트, 안 믿었다가 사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반반인 거예요. 그죠?
음.
믿었던 사람도 있고 안 믿었던 사람도 있고, 안 믿었던 사람도 교회 와서 이제 믿게 되는 거죠.
음.
신자가 되는 거니까.
네네.
음, 그러니까 무관하네. 그래서 종교에 대한 거하고 이쪽이 월등히 높았으면 이 사람들을 공략하는 건데, 에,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음.
똑같이 나온 거죠.
교회를 찾는 사람들 종교를 비교하지 않는다. 음. 종교를 비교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뜻이죠?
뭐 교회니 성당이니 절이니 이런 걸 이렇게 뭐 비교해서 예.
음, 딱 알고 들어오는 게 아니다. 아, 그게 뭐 그냥 뭐 종교 뭐 같이 뭐 해갖고 교회로 이제 들어와서, 예, 그렇게 했어요.
음.
그죠? 그 사전에 어떤 것들을 이렇게 치밀하게 연구 안 하죠.
그렇죠.
예.
아, 내가 이제 종교를 가져야 되겠다. 우리 동네 뭐가 있지? 뭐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죠.
그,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어, 좀 와, 무슨 행사 있어, 좀 와, 뭐, 예, 하고 왔다가 <laughs> 그러는 거니까, 음, 그래요.
예. 맞아요.
기독교 이전에 믿었던 종교가 없었다가 팔십일 퍼센트. 어, 어.
그렇죠. 뭐 관심이 없었으니까.
음, 그렇죠.
예.
불교가 십일 퍼센트, 천주교 육 퍼센트. 교회 한참 다녀도 천주교하고 우리 개신교하고 구분 못하는 분들도 꽤 많아요.
음.
예, 꽤 많아요. 그래요. 음. 그 다음에 교회를 찾는 사람들 교회에 대한 호감이 결정적이지 않다. 이거는 굉장히 좀 의미 있는 통계고, 어, 좀 다행인 거죠.
음.
그죠?
아,
호감도가 지금 낮, 낮다. 비호감도가 높잖아요. 교회에 대해서.
그렇죠. 예.
그럼 전도가 되게 안 될 것 같은데 상관없다는 거예요. 예.
음.
출석 전에 호감이 갔던 종교는 기독교야. 이게 언제 통계한 건데 기독교 높네. 잠깐만요. <laughs> 언제, 언제 통계한 건지 좀 보겠습니다. 예. 어, 아, 잘렸네. 예. 하여튼 뭐 최근 통계입니다. 예, 최근 통계인데, 어, 교회 출석 전 호감이 갔던 종교가 기독교가 그래, 그나마 그래도 제일 높네요.
예.
불교도 굉장히 높아요. 근데 없었다가 이십육 퍼센트예요. 없었다.
어쨌든 교회에 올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예, 그나마 그래도 예, 호감도가 있으니까 오셨겠죠.
아, 온 사람들은 아무래도 호감, 호감도가 그러네요. 네 명 중에 한 명은 그래도 뭐, 어, 괜찮고.
예.
교회 출석 전 기독교에 대한 호감도가, 음, 호감이 이십사 퍼센트, 비호감이 이십이 퍼센트.
어, 그래도 비슷하네요.
예, 싫어하지도 좋아하지도 않았다가 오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것도 별 큰 의미가 없는 통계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죠? 다 비슷비슷하고.
예,
그러니까 교회에 비호감이 있었던 분들이라도, 음, 교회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있다.
이게, 어, 월등히 이것이 높았다면, 에, 낮았다면, 에, 그랬다면 우리가 전도하는데 좀, 어, 좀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않은 거죠.
음.
새신자가 교회를 찾는 시점 칠십육 퍼센트가 삶의 어려움 있었다. 음, 어려움 때문에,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하나의 주제일 수가 있는데 그 교회 출석 무렵에 겪었던 삶의 고난이라는 거예요.
그쵸. 예.
인생에 대한 혼란, 인생의 의미에 대한 혼란 이십사 퍼센트, 경제적인 어려움, 인간관계 어려움, 가족의 신체적 건강, 뭐 아픈다든지 암에 걸렸다든지 뭐 사고가 났다든지 정신적인 질병, 직장의 어려움, 음, 학업, 취업, 퇴직에 대한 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 아, 때문에 뭔가 삶의 전환점을 예, 갖게 될 때 신앙을 생각하고 종교를 생각하는 거죠.
음. 음. 음.
신앙에 관심을 갖게 한 고난이 뭐냐? 인생의 의미에 대한 혼란. 나 잘 사는 거 맞아? 뭐 이런 거.
사는 게 뭐지? 뭐 이런 거.
아, 갑자기. 예. 그런 생각 들 때 있어요?
들었었죠. 예.
옛날에.
예. 이렇게 뭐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넘어갈 때, 뭐 이런, 이럴 때들.
어. 음, 음, 음. 그렇죠. 신앙을 갖고 나서는 이거는 별로 그래도 없죠. 내 삶의 의미가, 음, 그렇죠.
예, 예. 혼란스럽기까지는 아니었죠.
어. 방법에 대한 문제, 어떻게 살 것인가.
예. 그렇죠.
목표는 우리가 분명하고 삶의 여정은 분명한 거니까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야지.
음,
예, 어떻게 살지? 라는 것에 대해서는 좀, 어, 고민을 하고, 가족의 신체적 건강도 그렇죠.
맞아요.
경제적인 어려움. 예. 경제적인 어려움이 그러니까 지금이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 상황이 복음 전하기 굉장히 좋은 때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네네.
그렇죠? 다들 힘들고 어렵고, 그러니까 이럴 때, 어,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렇죠.
예, 그게 참 또 의미가 있겠네요. 음. 내년에 뭐 그런 거 해야 되겠다. 우리 이웃 초청해서 위로, 기독교적인, 아, 지난번에 봤듯이 기독교적인 느낌 다 빼고 그냥 진짜 마을 위로해.
맞아요. 예.
마을, 그래서 동네 어른 이제 위로해.
음,
예, 그래서 음식 잘 차려드리고, 근데 밥을 못 먹네. <laughs> 선물 드리고, 그래서 좀 마음을 좀 이렇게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갑자기 드네요.
그렇죠. 이웃들의 어려움을 좀 이렇게 좀 들을 수 있는.
그러니까 들을 수 있는. 예. 우리는 실제로 이렇게 그때 쉰다섯 가정 해갖고 우리가 또 돈을 또 드리기도 하고 실제로 예, 천백만 원 정도 해갖고 했는데, 그런 일들을 조금 더 더 의미 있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예.
교회를 찾는 사람들, 현실 문제 해결보다 인생의 의미, 내세 추구, 목적이 더 높다. 그렇죠? 인생의 의미와 내세를 추구하고, 현실의 복을 추구하고, 사회적 관계를 추구하고, 예, 무목적성도 의외로 많아요. 예, 그냥 아까 얘기했죠. 초코파이 신앙. <laughs> 예, 호기심과 초코파이 신앙도 있고, 예, 그러나 이거보다도 더 높은 것은 어, 인생의 의미와 내세 추구, 음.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오게 되지요. 어, 교회 출석 목적을 보겠습니다. 아까 인생의 의미와 내세, 이게 뭐냐면 인생의 의미를 알고 싶어서 제일 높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음. 내세에 관심이 있어서 죽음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궁금해서는 일 퍼센트. <laughs> 예, 이거를 관심이 궁금해서 들어온 사람은 없는 거야. 일단 들어오면, 예, 관심을 갖게 만드는 거지. 아, 이게 일 퍼센트네. 현실의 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가 십구 퍼센트.
사업상 인맥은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음.
관계 추구는, 어, 친밀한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가 십 퍼센트. 예. 제가 청소년 때 교회 안 다닐 때 우리 집이 교회 앞에 있었어요.
네.
그 지나가다 보면 이제 애들이 주일날이었던 것 같은데 예배 끝나고 막 자기들끼리 이렇게 막 이렇게 놀잖아요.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얘기하고.
네네.
근데 나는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쑥 보고 가는데 부럽더라고.
아, 그게 같이 이게 노는 모습이.
네, 애들이 자기들이 막 이렇게 막 올려서, 에, 특히 이제 여학생들도 있고 <laughs> 남중생, 우리 중등중학교 <laughs> 막 이렇게 노는 애들끼리 막 이렇게 자유롭게 막 노는 게, 어, 되게 부러운 마음에서 그냥 뭐 그냥 쓱 지나갔었는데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됐었죠.
아, 음.
<laughs> 그러니까 대치동 교회, 예, 그, 그 대치동 교회 바로 옆에 살았고, 예, 가끔 지나가다가 이렇게 아다리 맞을 때 애들이 막 있을 때 딱 지나가는데 뭐, 예, 그러다가 이제 가게 된 거예요.
그 교회가 대치동 교회. 아.
아, 훌륭한 인격 혹은 교양을 갖추기 위해서 팔 퍼센트, 의외로 높네.
음.
<laughs> 예, 그래요. 호기심 무목적성, 어, 주의 권위로 특별한 목적 없이, 예, 초코파이 신앙이 십팔 퍼센트. 이게 강력하네. 예, 무목적성이 강력하네, 생각보다.
뭐 우리야 목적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부르신 관점에선.
음, 그렇죠. 하나님의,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예. 저도 뭐 이렇게 호기심이라기보다는 그냥 하여튼 얼떨결에 갔으니까.
음.
예. 가고 나서 어, 생각을 해봐야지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친구가 전도를 한 거예요?
전도한 게 아니고 동네에 이제 가는데 그날도 이제 우리 집이 바로 앞에 있으니까 전도지를 준 거야.
예.
내일 우리 교회 초청 예배 하는데 한번 와라.
아.
선물 준다.
예.
근데 그 받았던 그 누나가 너무 이쁜 거야. <laughs> 그래서 우리 미인, <laughs> 미녀 전도사를 만나.
친밀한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 가셨군요.
그렇지.
<laughs>
뭐 내가 봤던 것도 있고, 어, 근데 내가 안 갔었는데 주일날 이제 하루 종일 놀다가 집에 왔는데 그 전도지를 내가 지, 책상에 이렇게 버리지 않고 그냥 놨었는데 봤더니 마지막 칠 부 예배가 일곱 시, 저녁 일곱 시인데 시계를 딱 봤더니 오십오 분인가 여섯 시?
네네. 와, 칠 부 예배.
아, 마지막 이제 예배였던 거예요.
네.
그게 한 오 분, 삼 분 전인가 그랬어요.
아.
근데 갑자기 그 순간 가고 싶은 거야.
아, 그 삼 분이 목사님을 살렸네요.
예, 그때 갑자기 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뭐 일 분이면 걸어가는 데니까, 어?
음.
아직 시작 안 했네. 아마 그때 일곱 시 십 분쯤이었으면 내가 안 갔을 거야. 그, 그렇잖아요. 예.
음.
근데 그때가 딱 한 몇 분 전이었어요. 일, 이 분 전. 그래서 어? 하고 이제 갑자기 이제 그냥 다 간 거죠. 갔더니 막 안내하고 이제 막 그래서 맨 뒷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 목사님 설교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때. 예. 그래서 마지막 결신할 사람 일어나라 그러잖아요.
음, 어,
내가 일어났다니까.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줘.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주에 안 갔죠. 쑥스러우니까 갈, 어떻게 가, 나 혼자. 뭐 친구 때문에 간 것도 아니고 나 혼자 가서 왔는데, 근데 내 친구가 같이 이제 오늘 갑자기 별 얘기 <laughs> 농구 우리 반하고 이제 옆반하고 이제 농구 시합하고 끝나고 진 반이 이제 콜라 사주고 그러는데 이제 콜라 한 잔 마시면서 막 얘기하다가 그 친구가 그 대치동 교회를 다닌다는 거야.
그렇죠. 아,
음, 그래서 어, 나 거기 갔었는데 지난번에 무슨 행사했었지.
음, 예.
그래서 나 선물 받았다니까 어 그래 우리 뭐 했었다고 이제 해갖고 너네 집 어딘데? 우리 집 바로 앞인데? 이제 그러니까 그 친구가 우리 집에 맨날 교회 가자, <laughs> 교회 가자.
아,
그래서 그냥
되게 귀한 친구였네요.
귀한 친구죠. 예, 저랑 뭐 예, 지금도 연락하고 예, 그 친구 얘기하려면 또 할 얘기 많고 아무튼 간에 예, 그랬습니다.
음,
예. 어, 그렇게 해서 나오게 됐어요. 저도. 예, 되게 얼떨결에.
음,
예. 그래서 중동중학교 다닐 때 <laughs> 중학교 때 친구를 찾, 그 친구는 중동고등학교 갔어요.
아, 그래요.
예, 일 년 선배일 거야 아마.
음,
<laughs> 얘기하면 알지도 모르겠다. 나름대로 방송 타고 유명한 친구인데.
아,
예. 넘어가겠습니다. 전도자, 가족, 친척이 압도적으로 높다. 아, 의외로 이웃이나 보다도 음, 나는 어, 친구, 어, 하여튼 가족이 압도적으로 높네요.
음. 여기 친구 있네요, 친구. 목사님 친구. 네.
예. 그래요. 전도받은 신자가 칠십오 퍼센트, 자발적 신자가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전도를 할 때 모르는 사람을 전도하는 것보단 내 주변에 있는 지인이나 친척이나 가족을 먼저 전도하는 게 확률도 높고 또 필요하다는 그런 이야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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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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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아, 자, 그 다음에 한번 좀 보겠습니다. 교회 출석 시 전도자와의 접촉 상황, 에, 새신자 초청 행사가 십구 퍼센트.
오, 목사님.
어, 내가 딱 그 케이스.
예.
그래서 우리도 하죠, 지금까지. 이게 옛날만큼 그게 흡입력은 좀 줄어들긴 했어요.
음,
옛날엔 그게 굉장히 강력했는데 교회들마다 어, 또 선물, 막 선물 경쟁하고 서로 비싼 선물 주고.
예. 음,
근데 사실은 그게, 어, 또 안 하기도 그렇고 하여튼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이런 행사 같은 것들이 아까 필요하다. 그리고 특별한 계기가 교회 그냥 가자고 권유해서 온 사람들이 삼십오 퍼센트.
음.
어. 초청 행사라고 해서 가자고 해서 권유해가지고 십구 퍼센트. 예. 근데 맞춤 전도도 상황에 맞춰서, 어, 교회에 대해서 관심을 보였더니 가자고 했다. 이게 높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그죠?
음.
예. 특별한 계기가 없는 그냥 교회 가자고 했다. 그러니까 이런 행사들을 좀 더 더 자주 할 필요도 있지만 또 예산도 많이 들고, 어, 뭐 그런 또 애로사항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필요하긴 하네요. 예.
필요하긴 하죠. 이런 계기가 있어야 되잖아. 교회 그냥, 그냥 오라 그러면.
예, 그렇죠. 예.
새신자의 교회 출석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 전도자의 전도 내용 방식. 예, 이게 뭐냐?
음,
내가 겪는 인생의 고민과 문제를 해결해주고자 노력했다. 듣기. 예.
음,
복음 교리보다도 예, 좀 그 사람의 상황을 고민을 들어준 것이 훨씬 더 전도적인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전도자들이 가서 일방적으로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래야면 뭐 내 집이 무슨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에 보면 이런 거보다도 어?
음,
아, 예수님의 대속의 주보다도 그냥 그 사람의 이야기, 나 참 힘든데 아이고 그래요 하면서 아, 우리 누구도 참 이렇게 어려웠는데 어?
음,
또 교회 다녀서 또 마음의 위로도 얻고 또 하나님 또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같이 마음을 이렇게 좀 만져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그죠? 이 통계를 보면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전도자의 전도 이후 교회 출석까지 지속적 교류가 효과적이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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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필요, 이건 당연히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뭐 고민도 들어주고 뭐 연락이 별로 어, 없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laughs> 교회 가죠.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게 나를 이용하나 이런 생각.
아, 맞아요. 예.
아, 그러면 안 돼. 그 사람 참 귀하다.
음,
귀한 분을 우리가 브이아이피로 모신다.
네.
예, 그래서 우리도 브이아이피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하여튼 교회 출석하기 전까지의 최대 장애물, 교회의 생활 습관을 변화시키는 것.
음,
음, 정기적으로 매주 교회 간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렇죠.
예.
나 쉬는 날인데, 예, 뭐 놀러 가야 되는데, 예, 매주 가야 돼?
그렇지. 그날 하루. 어, 딱 그게.
이런 좀 부담이 있죠.
그러니까. 그 요즘에 또 토요일 날도 쉬는데 주일날 교회가 되니까 이게 일박 이일 거쳐서 어디를 못 가잖아.
음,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게, 아, 그래서 사실 이게 주 오 일제가 교회는 썩 좋은 건 <laughs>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배를 이렇게 실제로 토요일 날로 옮기거나, 뭐, 금요일 저녁으로 옮기거나, 예, 금요일 저녁도 주일 예배처럼 뭐 그렇게.
음, 음, 음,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을 프리하게. <laughs> 음, 그렇게 생각도 하는데, 그러면 너무 인간중심적인 예배가 아니냐.
맞습니다. 네,
아, 딱 주일은 우리가 주일로 지켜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또 새신자들이 또 진입 장벽이 너무 높은 거야.
맞아요.
아, 부담스러운 거지.
음,
아, 그러니까 참
근데 사실 예전엔 쉬는 날이 주일밖에 없었잖아요.
없었.
근데 주일 예배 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이게 가능했는데 지금은 토요일 쉬니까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까지 쉬고 그 다음에 주일 예배 드리고.
아, 아. 그리고 이제 주일날 와야 되는데 주일날 아침에 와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새신자들은, 초신자들은 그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예배에 대한 옛날에 출석률 같은 것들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됐는데 실제로는 많이 떨어집니다.
음,
요즘에는. 예.
부정적 이미지도 꽤 커요. 교회 다니면 다 좀 달라 보여야 되는데, 아, 교회 다녀?
네.
이제 이렇게 좀 교회 다니는 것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가,
네. 그런 게 있죠.
예, 좀 이게 좀 이게 마음 아픈 거죠.
걱, 걱정이에요.
어, 이, 이, 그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존재에 대한 의심, 뭐 그렇죠. 이거는 이제 시간이 또 좀 해결해 줘야 될 문제고, 평소 좋아하던 것을 못하게 될까 봐.
주초. <laughs> 주초.
<laughs> 예, 요거, 요거 소주 한 잔, 예, 소주 한 잔. 그래서, 어, 뭐 술, 담배를 해도 교회 나와도 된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어, 뭐 많죠. 실제로 뭐 또 할 수도 있고, 예, 이걸 꼭 끊고 나오는 게 아니라 나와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 끊어지는 거니까, 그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깊이 빠질까 봐.
<laughs>
깊이 빠지는 기준이 뭐예요?
음, 교회에서 지내는 시간?
시간. 그러니까 주일날 한 번 외에 가는 건 깊이 빠지는 거야.
횟수?
<laughs> 새벽 예배, 오, 엄청 깊이 빠져. 수요 예배를 간다? 어, 이거는, 어, 정신 차려. <laughs> 깊이 빠지는 거야. 어, 헌금도 걸림돌이네요. 그죠? 예.
그쵸. 이 뭐 십일조에 대한 부담감, 뭐 헌금에 대한 부담, 이런.
십일조, 십일조가 부담이죠.
네, 새신자들의 경우는 그런, 네.
예. 그럼 주일 헌금까지야 뭐 그냥 뭐, 예, 천 원짜리 한 장 할 수 있는데,
언젠가 그런 통계 있었잖아요. 새신자가 십일조를 내기까지의 기간? 그게 뭐 한 삼 년인가 뭐 오 년 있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걸 보면,
그, 그래, 헌금을, 그러니까 십일조를 내면 깊이 빠지는 거예요. <laughs> 통계가 똑같네. <laughs> 예, 그 정도. 자, 일단 뭐, 가봅시다. 전도 후 교회 출석 일 년 미만이, 어, 칠십일 퍼센트.
음, 일 년 미만의, 미만, 그러니까 일 년 안에서 교회에 출석한다.
교회 출석까지 걸린 시간, 전도자가 전도했는데, 음, 음.
예. 그러니까 그, 그 기간 동안 열심히 교제를 하고 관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 년, 아, 일 년이 넘어가면 확 떨어지는 거예요.
예. 어려워져요. 예.
예. 교회 나올 확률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음.
예, 일 년 안에. 바로 즉시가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게 굉장히 높은 거예요.
음.
어, 그냥 한번 얘기했는데, 오라고.
네네.
음.
이런 분들은 삶의 의미에 대해서 막 고민을 하고 어려움이 있는 분들인 거죠.
음. 이미, 어, 이미 어, 고민하고 있었는데 바로 딱 낚아채는.
네. 네. 네.
낚시하다가 보면 이렇게 줄을 내리지도 않았는데 확 물리는 경우가 있어. <laughs> 제대로 줄을 내리지도 않았는데. 어, 그런 경우도 있고. 아, 오늘 여기까지네. 네. 오늘의 한마디.
음, 뭐, 다 아는 이야기지만 전도는 전략이다.
전도는 전략이다.
예.
음.
그리고 알아야 전도할 수 있다.
알아야 전략, 전도할 수 있다.
예.
전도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아까도 뭐 통계 자료가 나왔지만 그 세대별로 또는 성별로 이렇게 관심 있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네.
오십 대 여성은 뭐에 대한 관심이 있고, 사십 대 남성은 뭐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음, 요즘에 이십 대들은 뭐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그런 거.
네네. 그렇죠. 그런 니즈를 잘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어, 전도 방법, 전략들을 만드는 게 지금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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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좋은 말씀입니다. 저는, 어, 어쨌든 전도하자.
아유, 네.
어쨌든, 예, 일 년에 한 병씩, 아, 한 명이라도 교회를 꼭 데리고 나온 것만 전도는 아니고, 내가 이렇게 교회 가자고 얘기하는 것도 또 전도니까.
우리 사명입니다, 사명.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래요. 오늘 저 전도에 대한 이야기 하면서 이제 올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예, 올해 우리 한 명씩 꼭 전도하는 이 방송을 보는 우리 크리스찬 <laughs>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이, 저, 조회수도 늘려야 되니까 한 번씩 좀 초청해서 좀 조회 늘려주세요.
마칠까요? 음, 음. 아, 아, 우리 유튜브도 전도하고 <laughs> 임팩트도 전도하고 이게 지금 사라질 위기에 <laughs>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여기까지.
네.
네. 데이터 임팩트 안녕히 계세요.
임팩트! 안녕히 계세요.